안녕하세요. 행인학당 편집자입니다. 소리가 녹음이 안 된 관계로 대신 제가 책에 있는 내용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지 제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장 황제의 보물찾기입니다. 책 백이십오 쪽부터 백이십육 쪽입니다. 제사 장 황제의 황제가 세계의 동남구석 적수의 북쪽에서 노닐고 서쪽 구석인 곤륜산에 올라가 남쪽을 시찰 돌아오다가 그의 흑진주를 잃어버렸다. 안단이에게 찾도록 하였으나 찾지 못했고, 눈 밝은 이주에게 찾도록 하였으나 찾지 못했고, 말꾼 끼쿠에게 찾도록 했으나 찾지 못했다. 그래서 흐리멍덩한 상망에게 찾도록 하였더니 그가 그것을 찾았다. 황제가 말했다. 기이하다. 상망이어야 이에 그것을 찾을 수. 해설입니다. 이야기꾼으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는 우언이다. 황제가 잃어버린 흑진주는 도를 비유한다. 도를 찾으려다 실패한 이들은 안단이, 뛰어난 감각, 뛰어난 말솜씨를 각각 비유한다. 한마디로 인위나 자기로 도를 찾을 수 없다는 뜻이다. 상망은 인위적인 분별이 없는 자를 비유한다. 결국 분별지를 초월할 때 도가 드러남을 나타내고 있다. 제오 장 요와 허유, 인위의 위험성입니다. 책 백이십칠 쪽에서 백이십구 쪽입니다. 제오 장 요와 허유, 인위의 위험성. 요의 스승은 허유라 하고, 허유의 스승은 설결이라 하고, 설결의 스승은 왕해라 하고, 왕해의 스승은 피의라 한다. 요가 허유에게 물었다. 설결은 하늘과 짝할 만합니까? 천자를 맡길 수 있을까요? 나는 왕의 도움을 받아 그를 부르고자 합니다. 허유가 말했다. 위험합니다. 천하가 위급해질 것입니다. 설결의 사람됨은 총명하고 지혜로운 데다가 약삭빠르고 민첩합니다. 그의 천성이 남보다 뛰어난데, 그런데 또한 바로 이러한 인적 능력에다 하늘의 권위를 받게 됩니다. 그는 과실을 금지하는 법을 잘 살피지만 과실이 발생하는 연유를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하늘에 짝하는 권위를 준다고요? 그는 장차 인위에 편승하고 하늘을 무시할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자신의 몸을 근본으로 삼아 사람들의 형체를 차별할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지식을 숭상하여 불처럼 달릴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외부 사물에 얽매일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사방을 돌아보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호응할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그도 대중의 편의에 영합할 것입니다. 바야흐로 또한 외부 사물과 변화하면서 애초부터 항구성이 없을 것입니다. 대저 어찌 족히 하늘과 짝할 수 있겠습니까? 비록 그렇지만 씨족이 있으면 그 조상이 있는 법이니 무리의 아버지가 될 수 있겠지만 무리 아버지의 아버지는 될 수 없습니다. 인위적인 다스림은 어지러움의 인솔자이니 북면, 즉 신하 노릇의 화이자 남면, 즉 임금 노릇의 적입니다. 해설입니다. 요와 허유의 대화를 통하여 인위의 위험성을 일깨워주는 우언이다. 내편 소요유 제이 장에 요가 허유에게 천자의 지위를 물려주려고 하다가 거절당하는 일화가 실려있는데 이와 연관된다. 어느 쪽이 먼저일까? 필자는 본장이 먼저라고 추론한다. 개인의 잘남에 근거한 다스림은 혼란을 초래할 뿐이라는 본장의 가르침 덕분에 요가 천하를 잘 다스렸고 그 고마움에 천자를 양위하려 했다고 봄이 자연스럽기 때문이다. 논어 태백의 기록에 의하면 요는 하늘을 본받아 천하를 다스렸다고 한다. 요가 허유의 스승인 설결을 천자로 모시려고 하자 뜻밖의 제자인 허유가 반대한다. 스승은 총명하고 지혜로운 데다가 약삭빠르고 민첩하므로 천자가 된다면 인위에 편승하고 하늘을 무시하여 천하를 위태롭게 만들 게 뻔하기 때문이다. 천하의 일에는 사사로움이 끼어들 수 없음을 허유가 잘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요가 다시 허유를 찾아 천하를 맡기려 했을 것이다. 제육 장 요와 화봉인. 제육 장 요와 화봉인, 성인과 군자. 요임금이 화 지방을 시찰하는데 그곳의 변경관리가 말했다. 아, 성인이시여, 성인에게 축원을 드리도록 청하나이다. 성인께서 장수하시도록. 요임금이 대답했다. 사양하겠소. 성인께서 부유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말했다. 사양하겠소. 성인께서 사내 아이를 많이 두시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말했다. 사양하겠소. 과 아들이 많음은 사람들이 바라는 것인데 당신께서 홀로 바라지 않음은 어째서입니까?
요가 말했다. 아들이 많으면 걱정이 많아지고 부유하면 일이 많아지며 장수하면 욕됨이 많아집니다. 이 세 가지는 덕을 기르는 방법이 아니니 그 때문에 사양하는 것이다. 변방관리가 말했다. 처음에 저는 당신을 성인이려니 여겼습니다. 지금 그러하니 그저 그런 군자이군요. 하늘이 만민을 낳으면 반드시 그에게 일거리를 주는 법. 아들이 많되 그들에게 일거리를 준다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부유하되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 갖게 한다면 무슨 일이 있겠습니까? 무릇 성인은 메추라기처럼 살고 새끼새처럼 먹으며 나는 새인 양 다니면서 자취를 드러냄이 없습니다. 천하에 도가 있으면 만물과 더불어 창성하고 천하에 도가 없으면 덕을 닦으면서 한가로움에 나아갑니다. 천년이 되어 세상에 싫증이 나면 떠나서 신선세계에 오릅니다. 저 흰 구름을 타고 천제의 고장에 이릅니다. 세 가지 근심이 이르지 않고 몸은 늘 재앙이 없을 것이니 무슨 욕됨이 있겠습니까? 변방관리가 떠나갔다. 요가 그를 따라가며 말하였다. 가르침을 청합니다. 변방관리가 말했다. 물러가시오. 해설입니다. 유가의 우상인 요임금과 변방 하급관리인 화봉인의 대화를 통하여 성인의 경지를 설명하고 있다. 사회적 신분이 낮은 자가 높은 자를 훈계하는 이러한 설정은 장자가 즐겨 사용하는 틀이다. 화봉인이 요임금을 위해 축원한다. 장수와 부유함과 이들의 빌어주지만 요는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거절한다. 이들 세 가지는 세상 사람들 누구나 원하는 것이므로 이것에 연연하지 않음은 비범한 것이다. 한마디로 군자답다. 그러나 이 역시 인위에 불과하다. 일부러 드러내는 듯하니 가식에 가깝다. 당연히 천연의 도에 미치지 못한다. 주는 대로 받고 받은 만큼 베풀며 도와 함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인의 경지이다. 제칠 장 우와 백성자고입니다. 제칠 장 우와 백성자고. 나를 찾지 마세요. 요가 천하를 다스릴 때 백성자고가 제후가 되었다. 요가 순에게 물려주고 순이 우에게 물려주자 백성자고는 제후가 되기를 사양하고 농사를 지었다. 우임금이 만나러 갔더니 그는 들에서 밭을 갈고 있었다. 우임금이 종종걸음으로 아래쪽으로 나아가 선 채로 그에게 물었다. 옛날 요가 천하를 다스릴 때 그대는 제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요가 순에게 물려주고 순이 나에게 물려주자 그대는 제후를 사양하고 농사를 지으시니 감히 그 이유가 무엇인지 묻습니다.
자고가 답했다. 옛날 요임금이 천하를 다스릴 때는 상을 내리지 않아도 백성들이 힘썼고 벌을 주지 않아도 백성들이 두려워했습니다. 지금 그대는 상과 벌을 행하는데도 백성들은 오히려 어질지 못합니다. 덕이 이로부터 쇠퇴하고 가혹한 형벌이 이로부터 설립될 터. 후세의 어지러움이 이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대는 어찌 돌아가지 않는가요? 내 일을 그르치지 마시오. 부지런히 밭을 갈며 돌아보지도 않았다. 해설입니다. 범람하는 홍수를 잘 다스린 덕에 천자가 된 우가 백성자고를 찾아왔다. 원래 요임금 시절 제후였던 그가 벼슬을 버리고 농사를 짓고 있는 이유를 묻는다. 요 시대에는 상벌을 행하지 않아도 백성들이 두려워했는데 지금은 상벌을 실행해도 백성들이 인자하지 않다. 틀림없이 잔혹한 형벌이 뒤를 이을 터. 달리 말해 세상의 도가 완전히 사라지고 말 것이니 밭을 갈고 있다고 답변한다. 노자의 말 제십칠 장을 빌리자면 요가 두려워하는 대상이라면 우는 업신여기는 최악의 군주라는 의미이다. 여기까지 천지 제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